참예수님, 이승화 시몬신부입니다. 오늘 신앙독서모임 29번째 시즌 1의 마지막 책의 십계명은 자유의 계명이다 라는 책의 마지막 부분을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내용은 4계명부터 10계명까지의 내용인데요. 우리가 흔히 이웃사랑이라고 알려져 있는 계명들이에요. 이웃사랑, 중요한 거 잊지 말아야 되는 포인트는 바로 이 말입니다. 하느님께 대한 신뢰는 자기 실현을 위한 계명으로 이끈다. 책의 말미에 나오는 표현인데요. 하느님의 사랑이 내 안에 가득 찼을 때, 그 사랑이 넘쳐 흘러서 이웃에게 전달될 때 그것은 비로소 이웃사랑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느님에 대해서 신뢰를 두면 둘수록 우리가 바라보는 목적지와 그 의미를 알기 때문에 우리 주변에 맺어져 있는 관계들, 나와 나 자신과의 관계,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 자연과의 관계까지 모든 관계 안에서 하느님의 사랑을 담을 수 있겠죠. 비록 유한하고 부족한 존재들이기 때문에 서로에게 상처를 입힐 수 있고 갈등도 생길 수 있지만, 우리가 바라보는 하느님에 대한 신뢰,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이끌어주신다는 그 신뢰가 있을 때 마치 물방울이 떨어져서 파장이 퍼지듯 하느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 그 사랑을 기반으로 우리가 맺는 수많은 관계들과 사랑의 관계로 이어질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을 기억한 상태에서 책을 본다면 4계명부터 10계명까지의 내용이 보다 쉽게 와닿아질 수 있을 겁니다. 단, 이 책에서 나온 것은 독일의 입장에서 쓴 거기 때문에 우리와는 조금 다른 비유도 있을 것이고요. 또 십계명이라는 내용을 어떻게 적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지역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책 내용이 어쩌면 생각할 거리를 많이 던져주지만 반대로 우리 실상과는 조금 안 어울릴 수도 있는 내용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십계명에 가지고 있는 풍부한 의미 중에서 독일에 대한 이 저자가 살고 있던 지역의 내용에 주로 충실했다는 점을 기억한다면 나머지 부족한 것 혹은 교회의 정신은 가톨릭 교회교리서를 통해서 읽어보시고 공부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시작을 해볼게요. 넷째 계명은 부모에게 효도하여라 라는 겁니다. 이 계명을 보통 책에서 나오듯이 자녀들이 부모에게 매어서 온전히 충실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렇게 한다면 정말 조금만 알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오히려 부모란 어떤 사람이어야 되는가? 또 자녀는 그런 부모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조금 더 나가서 젊은이와 늙은 사람에 대해서 서로의 관계와 이 사회에서 너무 젊음만을 추구하는 그런 광적인 모습에 대해서 조심해야 될 것을 알려줍니다. 결국 이 부모에게 효도하라는 것은 가족을 넘어 공동체와의 관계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어떻게 지내야 되는지를 설명해 주게 되죠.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부모는 자녀를 양육하여 한 사람으로 키워낼 의무가 있습니다. 또한 그 얘기는 자녀에게 존경받는 삶을 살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것이며 자녀가 자기 실현을 해낼 수 있도록 충분히 교육을 하고 이끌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자녀는 부모를 본받아서 존중하는 자세를 대할 뿐만 아니라 나도 언젠가 늙어서 자녀에게 도움을 받는 것처럼 부모를 섬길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조금 더 나간다면 내가 언제 어떤 일을 당할지 모르니 우리 주변에 있는 가난한 이들을 도와주는 모습도 포함될 뿐만 아니라 국가와 우리 국민과의 관계를 부모와 자녀의 관계로 생각하여 부모가 자녀를 양육하고 자아실현을 도와주듯 국가는 국민들을 위해서 보호하고 이끌어주고 교육한다면 자녀가 부모를 존중하고 따라가듯 국민들은 국가의 일에 참여하고 함께 동참하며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가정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국가 공동체까지 우리의 관계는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는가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바로 부모에게 효도하여라 라는 계명이 됩니다. 다음으로 다섯 번째 계명은 살인하지 마라, 사람을 죽이지 말라는 건데요. 이것은 생명의 소중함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자, 하느님께서 생명을 주인이시고 그 생명을 주셨기에 생명은 인간 스스로 함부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과의 관계 안에서 바라보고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생명의 소중함을, 이 생명은 내 거니까 내가 마음대로 할 거야 라는 생각을 넘어서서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의 뜻을 찾고 그분이 나를 버리지 않을 거라는 희망을 가지며 또한 나를 사랑하듯 내 이웃 사람들 역시 사랑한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될 겁니다. 자, 하나 더 하면은 사람을 죽이지 말라는 직접적으로 평화의 가치를 말해주겠죠. 평화가 무엇이냐? 아무것도 없는 그런 무난한 일상이 아니라 하느님과 함께하기에 이루어지는 평화, 보다 성장과 일치를 위한 갈등을 허용하는 그런 관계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사람들 위에 서서 권력으로 마치 내가 절대자가 된 것 같은 착각으로부터 조심해야 되는 교만의 유혹으로부터 절제할 것을 알려주는 계명이기도 합니다.
굉장히 재밌는 게요. 아까 부모에게 효도하여라 라는 계명을 보면 이스라엘이 유목민족 있잖아요. 자녀들이 많을수록 유목민족이 그 힘이 강해지는 겁니다. 그 이유는 자신이 늙었더라도 자신을 보호해준 것은 자신과 가족인 자녀들일 것이고, 또 자녀들 역시 언젠가 자신이 늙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자녀들을 잘 양성시켜야겠죠. 그런 전통에서 나오면서 중요한 핵심인 부모에게 효도하라가 나왔고, 그것이 오늘날 사회 공동체의 관계까지 나오듯 생명에 대해서도 보면은 결국 관점을 하느님으로부터 두면서 나의 생명이 나의 것이 아닌 하느님으로서 선물 받은 것이라는 거, 내 이웃에 대한 선물에 대해서, 그래서 부정하고 깨끗한 사람을 나누는 것 역시 피에 대한 개념으로부터 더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생명의 소중함은 추가 설명으로 들어가는 건데요. 생명의 소중함은 단순히 직접적으로 사람을 죽이는 것까지 멈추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간접적으로 죽이는 문화, 곧 죽음의 문화를 근절할 것을 말해줍니다. 예를 들어 내가 이 사람이 싫다는 이유로 악플을 많이 한다든지, 혹은 이 사람에 대한 비망을 한다든지, 혹은 공동체에서 이 사람을 제외시키려고 강제로 힘을 발휘한다든지, 그런 행위 역시 모두 다 조심해야겠죠. 과거에는 직접적인 살인이 더 중요했다면 오늘날에는 간접적인 살인 역시 조심해야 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참고로 우리 살인에 대해서는 예전에는 어쩔 수 없는 경우에는 사형이 가능하다라는 것이 교리서에 나왔었는데요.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그 교리 부분을 바꾸셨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살인해서는 안 된다. 이것은 그만큼 생명의 소중함을 경시하는 오늘날 사회에 대한 경고이면서 동시에 우리 그리스도교 신앙인들이 생명의 소중함, 즉 내가 받은 생명은 나의 것이 아닌 하느님이 주신 것이라는 것, 또 내 주변의 사람들 역시 하느님께서 사랑하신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된다는 교회의 가르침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다섯 개째 계명 생명에 대해서는 또 요즘 많이 이슈가 되는 낙태와 태아에 대한 이야기까지 함께 나오기도 합니다. 어디서부터 인간이냐라는 논쟁은 결국 사람을 어떻게 보느냐라는 것으로 보는 것이고, 예를 들어서 뭔가 팔과 다리가 온전치 않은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않는다면 태아를 죽여도 괜찮겠죠. 하지만 그렇게 우생학이라고 표현하는데요. 1등 인간과 2등 인간 나누는 모습, 조금 부족한 장애인과 아닌 정상인을 구분하는 모습, 이런 것 시작하다 보면 누가 정상인이고 누가 장애인인가 라는 논쟁으로 들어가고요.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것을 오늘날 과학기술이 발달하고 철학적인 문화적인 생각이 더 많아진 요즘 더 의미 있게 생각하도록 다가오는 말이 아닐까 싶어요. 자, 여섯 번째 계명은 간음해서는 안 된다는 계명입니다. 어쩌면 요즘 가장 어려운 부분일 수 있는데요. 단순히 간음해서는 안 된다는 것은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서 결혼을 하는 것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한 여자, 즉 여성과 남성이 어떤 식으로 관계를 맺느냐부터 시작을 하여 사람과 사람이 어떤 만남을 추구해야 되는지까지 알려주는 계명이라 보시면 될 거예요. 즉, 사람을 만날 때 그 사람을 소유하는 개념으로, 과거에는 성경 시대에는 여성은 재산의 일부였습니다. 물론 성경에서 나온 것처럼 그 당시 고대 근동에서 여성을 정말 물건 취급했다면 성경에서는 과부와 어린아이를 직접적으로 보호해주고 도와주기, 즉 약자를 보호해주는 것을 나온 것처럼 굉장히 이른 시기부터 남녀에 대한 관계에 대해서 알려주는 동등한 관계, 서로 상호 보완이라는 관계를 알려주고는 있습니다. 물론 오늘날의 시선으로 그 성경을 본다면 여성차별이겠지만 그 당시에는 파격적으로 여성을 존중하던 분위기였어요. 하지만 그 타인의 여성을 소유로 볼 것이냐 서로 상호 동등한 존재로 볼 것이냐라는 문제가 되겠고, 이것은 결국 성에 대한, 즉 인간성, 남성과 여성에 대한 올바른 관계를 어떻게 볼 것이냐 이 개념과 서로의 요즘 대중문화에서 나오는 약간 성인 비디오 같은 그런 문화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봐야 될 것이냐라는 질문을 우리에게 던져주게 됩니다. 아무리 어떤 이건 되고 이건 안 되고 이렇게 막 구분하더라도요, 세상에서는 어떤 욕구는 계속 나올 것이고 그에 대한 방법이 나왔을 때 결국 무엇은 되고 무엇은 안 된다라고 나누기보다는 어떤 정신으로 서로 대해야 되는가라는 것을 함께 고민했을 때 그 시대에 맞는 방법을 우리가 찾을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서로 관계 맺음에 대해서 특별히 남성과 여성이라는 그 관계 안에서 어떻게 서로를, 즉 향유하는, 서로가 서로를 온전히 내어주고 받는 그런 관계가 되기를 추구하는 것이 바로 여섯 번째 개념이면서, 과거 성서시대에는 여성을 보호하는 계명이었지만 오늘날에는 인간다움을 서로를 지켜주기 위한 계명이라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일곱 번째 계명은 도둑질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즉 재물에 대한 입장인데요. 가톨릭 사회교리에서는 그렇게 말해요. 사유 재산을 인정합니다. 각자 노력에 의해서 성취하는 것을 인정해요. 단 이 내 노력으로 인한 성취가 온전히 나와 혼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부와 재산에 대한 개인의 책임을 묻습니다. 모든 사람이 일을 안 하고 한 명, 두 명만 일을 한다면 그것은 종과 노예가 아닌 이상 그 사람의 노력에 대해서 인정해 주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내가 더 많이 가지고 있었을 때, 내가 함께하고 머물고 있는 사회 안에서 내가 이만큼 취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한다면 그렇지 못한 약자들을 도와줘야 된다는 것을 알려줄 뿐만 아니라 하느님의 정의가 무엇이냐에 대해서도 고민하게 되는 것이죠. 온전히 노력하면 사람만 부유하게 살 수 있다. 노력에 대한 대가는 분명히 중요하지만 함께 사는 공동체라는 개념도 중요하고, 이것을 넘어가기 위해서 서로가 각자 자신이 가지고 있는 달란트와 재능에 맞춰서 충실히 살아야 된다는 것, 충실히 참여해야 된다는 것을 알려주게 됩니다. 결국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는 계명일 뿐만 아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하느님께서 만들어주신 모든 피조물들에 대한 관리, 즉 재산과 재물에 대한 개념을 우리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따라서 소유한다는 것에 대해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될 것이고 무엇을 소유해야 되는지, 그래서 우리에게 절제의 정신을 알려주는 것이 바로 일곱 번째 계명이면서 특히 오늘날 금융으로 돈을 버는 경우와 실제 노력으로 버는 경우, 불로소득과 노동을 통한 소득, 이런 딱 복잡해진 세상에서 더 예민하게 다가오는 것이 바로 일곱 번째 계명이면서 어쩌면 가톨릭 사회교리가 보다 사람들에게 많이 세상과 많이 부딪히게 되는 그 요소가 이 계명이 됩니다. 여덟 번째 계명은 거짓 증언을 하지 말라 합니다. 사진에 나온 것처럼 우리는 수많은 이야기를 하죠. 거짓 증언을 하면서 이루어지는 것은 순간적인 이익이지만 그 결과는 공동체의 갈등 혹은 관계의 단절까지 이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오늘날 대중매체와 의사소통에 대한 개념을 우리에게 던져주면서 동시에 성경 시대에서는 하느님을 따르는 이들은 진실하신 하느님의 진실하심을 받아야지 거짓이나 하느님과 반대되는 행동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또 알려주는 것이죠. 특별히 요즘 우리에게 예민하게 다가오는 것은 사람의 알 권리와 개인의 사생활은 어디까지인가 라는 것이죠. 개인의 사생활은 분명히 보호를 받아야 되지만 공익을 위해서는 어디까지 알 권리를 존중해야 되는지, 사람들의 알 권리가 우선인지 개인의 사생활이 우선인지, 슬프게도 우리나라는 이런 문제에 대한 사회적인 합의가 아직 부족한지 많은 슬픈 일들이 벌어지고 있죠. 또한 거짓 증언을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진 것을 생각하게 된다면 우리에게 다가오는 수많은 정보 안에서 이것이 진실한지 아닌지 사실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는 지혜로움이 필요합니다. 또한 사람들에게 전할 때 이것이 아무리 진실이고 올바른 얘기를 할지라도 이 발언을 통해 퍼지는 결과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야 된다는 것을 알려주죠.
힌트를 하나 또 참고로 재밌는 얘기를 해드리면요. 고해성사의 비밀은 절대적으로 지켜줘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고해성사뿐만 아니라 절대로 비밀을 지켜야 되는 그런 종류의 이야기도 있으니까요. 그거는 가톨릭 교회 교리서를 찾아보셔서 도움을 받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단, 지혜롭게 말을 함으로써 거짓을 말하지 않으며 진실을 살 수 있도록 우리 스스로 많은 기도와 성찰 그리고 생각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덟 번째 증언, 계명, 거짓 증언을 하지 말라는 진실의 가치에 대해서 우리에게 질문을 던져준다 보시면 될 거예요. 아홉 번째와 10번째 계명인 남의 아내를 탐내지 마라, 남의 재물을 탐내지 마라는 것은 그 전의 계명과 조금 다릅니다. 그 전에 있던 계명에서 파생됐다고도 표현을 하는데 요즘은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해요. 직접적으로 행동을 해라 마라라는 계명과 내 마음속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을 정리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즉, 내 마음이 동해서 움직인다면, 실제 행동으로 나온다면 우리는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내 마음의 순수함, 순결함을 지키기 위해서 스스로 노력해야 된다는 것이죠. 참 재밌는 게요. 게임을 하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 계속 하다 보면 게임을 하게 됩니다. 즉, 내 마음에 어떤 생각이 더 가득하냐에 따라서 내 눈이 가게 되고 내 행동이 자연스럽게 움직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언제든지 그 유혹에 빠질 수 있는 위험이 점점 커지게 됩니다. 그걸 생각한다면 우리들의 마음을 잘 바라보고 성장시키고 이끄는 노력이 없을 때 자칫 십계명의 나머지 계명들을 쉽게 쉽게 어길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아무튼 지금까지 설명을 들어보면 결국 십계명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강자에 맞선 약자의 생존권들을 보호하는 차원이었고, 개인과 공동체가 자멸할 위험이 있었던 문제들, 또 인간 존재의 기반이 걸린 문제, 타인에 대한 존중, 공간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언제나 사회적 약자를 지켜주고 강자를 제한을 걸었던 계명들이었던 것이죠. 재밌는 게 이거 이거 하지 말라고 한다면 그것 말고 나머지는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뜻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계명들을 통해서 내가 약자라면 보호를 받을 것이고 강자라면 무엇을 내가 배려를 하고 존중해야 되는지를 깨닫게 해주는 것이 십계명이라는 것이죠. 중요한 거, 맨 처음에 말한 것처럼 하느님을 향한 우리의 시선과 참 행복에 대한 갈망, 그 자세를 가지고 있었을 때 비로소 십계명은 더욱 안전하고 확실하게 하느님께 이끌어주는 좋은 가이드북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계명은 자유의 계명이다. 이 책은 우리에게 보다 손쉽게 볼 수 있는 책이 될 거예요. 이 책을 보시고 난 다음에 허용된다면, 여유가 된다면 가톨릭 교회 교리서를 직접 하나씩 읽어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하면서 설명을 드리지 않았던 부분들이 많은데요. 어떤 생명에 대해서는 어떠한 경우에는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까지 잘 나와 있으니까요. 또 전쟁은 어떤 경우에 가능한지, 혹은 무력항쟁이랄까요? 무력투쟁 이런 것은 어떠한 경우 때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허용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도 나와 있으니까요. 교리서를 통해서 도움을 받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까지 가톨릭 신앙 독서 모임 29번째 내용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질의응답을 통해서 시즌 1을 마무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 그동안 감사합니다.